할아버지가 좋아하셨어요. 작가라고. 맨날 뭐 쓰냐고 물어보셨는데 말할 수가 없었거든요. 창피해서.
할아버지께서도 좋아하셨을 거예요. 저도 좋아하거든요. 작가님 작품.
네. 친구라고 생각한 적 없어를요? 할아버지가요?
아니, 마계의 정복자인 내가 이 세계에선 평범한 회사원이라고? 그걸.
아, 그거보다 저는 사실 그 아포칼립스에서 사랑을 외치다를 좋아하는데.
하, 그니까 작가님은 그게 문제시라는 거예요. 좋아하시는 장르랑 잘하시는 장르랑 다르다는 게. 죄송합니다. 제가 이런 데 와서 할 얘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네.
아니에요. 일 얘긴데요, 뭐. 저번 미팅 때도 제가 못 갔고. 네.
그때 어디를 막 이렇게 헤맸다거나 뭐.
거의 사경을 헤맸죠. 아, 무슨 잠을 그렇게 잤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일어나니까 하루가 꼬박 지났더라고요.
참.
와주셔서 감사해요. 저 때문에 힘드실 텐데. 늘 폐만 끼치네요.
아우, 아니에요. 힘들긴요. 당분간 연재는 신경 쓰지 마세요. 저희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. 마음부터 추스리세요.
감사합니다.